뉴스 읽어드립니다. 오늘의 뉴스를 십 분 만에 정리해드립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일 수요일입니다. 미국과 한국의 주요 뉴스를 읽어드립니다. 아이비리그 명문대에 재학 중인 한인 대학생이 강에서 숨진 채 발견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경찰은 학내 괴롭힘 가능성을 조사 중입니다. 지난 칠 일 뉴햄프셔주 하노버 경찰국에 따르면 다트머스 칼리지에 재학 중인 델라웨어 출신 올해 스무 살 장원 학생이 실종된 지 하루 만에 시신으로 발견됐다고 현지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장원 학생은 이곳에서 자신이 소속된 클럽 모임에 참석해 술을 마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종 신고를 받고 수색을 펼친 경찰은 코네티컷 강에서 수중 카메라에 의해 장원 학생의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경찰은 장원 학생의 사인이 아직 확인되지 않은 가운데 학내 괴롭힘이 원인일 수 있다는 익명의 이메일을 받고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엘에이시가 한인타운 인근 맥아더 공원을 대규모 녹지대로 리모델링하는 계획안을 공개했습니다. 캐론 베스 시장은 어제 기자회견을 갖고 다음 달부터 삼백만 달러를 투입해 공원을 대대적으로 재단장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공원 가운데를 지나는 윌셔길 도로를 폐쇄하고 호수와 잔디밭으로 나뉘어 있는 공원을 연결해 대규모 광장으로 꾸민다는 계획입니다. 엘에이시는 다음 달부터 공원 인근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의견을 수렴하는 절차를 시작하며 윌셔길 차량 통행 금지에 따른 교통평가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현재 맥아더 공원은 인근 메트로 지하철역 등 하루 유동 인구가 이만 이천 명이 달합니다. 특히 노숙자들이 머물면서 마약과 약물 과다 복용 등으로 인한 신고가 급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연방 하원의장을 지낸 민주당 낸시 펠로시 의원이 퇴진 압박을 받고 있는 조 바이든 대통령에 대해 출마 여부는 대통령에 달려있다며 남아있는 시간이 촉박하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그가 결정을 내리도록 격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민주당 주류를 상징하는 펠로시 전 의장이 바이든 퇴진을 공개 요구한 것은 아니지만 민주당 내 또 다른 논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펠로시 전 의장은 엠에스엔비씨 방송에 출연해 이번 주 워싱턴에서 열리는 나토 정상회의 이후 바이든의 정치적 미래에 대한 대화를 재개하고 싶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펠로시 전 의장의 발언은 완주 의사를 밝힌 바이든의 뒤를 따르고 있는 민주당원들에게 며칠 동안 선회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 고안된 것이라며 의회 최고 지도자의 반발은 당이 나아갈 방향에 대한 민주당 내 깊은 분열을 감지하게 해준다고 보도했습니다. 펠로시 전 의장은 다만 바이든이 민주당 의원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다 생각한다며 바이든은 사랑과 존경을 받고 있으며 사람들은 그가 결정을 내리기를 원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나토 정상회의 마지막 날인 십일 일 단독 기자회견을 가질 예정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재집권할 경우 북한과의 직접 외교에 나서는 대가로 동맹인 한국의 불만을 잠재우기 위해 한국의 자체 핵무장을 용인하거나 전술핵 재배치에 나설 가능성이 있다는 전문가의 관측이 나왔습니다. 브루킹스 연구소 앤드루 여 선임연구원은 미국 대선에서 북한의 중요성이란 제목의 보고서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 재집권 시 북미 관계의 기회와 위험의 폭은 매우 넓다며 전통적으로 미국 보수당은 북한의 매파적 입장을 유지했지만 이념과 무관한 트럼프는 대북 문제에 적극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크다고 내다봤습니다. 보고서는 북핵 문제를 풀어낸 첫 미국 대통령이라는 업적을 차지하고자 하는 트럼프의 욕망이 북한과의 직접 접촉을 부채질할 것이라며 트럼프가 실질적 약속을 받아내지 못하고 북한의 핵체제만 용인하는 배드딜에 나설 수 있다는 우려가 벌써 제기된다고 덧붙였습니다. 트럼프 체제가 들어서면 북한과 공식적인 외교 관계를 수립, 평양에 미국 대사관을 설치하는 문제가 다시 논의될 수 있다고도 지적했습니다. 보고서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서울을 달래기 위해 한국의 독자 핵무장을 허용하거나 미국의 전술핵 무기 재배치를 승인할 수 있다며 한국과 핵공유 협정을 체결하는 방안도 검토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공화당 대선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조 바이든 대통령에게 티비 토론과 골프 대결을 제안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플로리다주의 골프장에서 진행한 유세에서 후보직 사퇴 압박을 받고 있는 바이든 대통령에게 전 세계 앞에서 명예를 회복할 기회를 공식적으로 주겠다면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만약 바이든 대통령이 이기면 그가 선택하는 자선단체에 백만 달러를 기부할 것이라면서도 바이든은 말만 하고 행동은 안 하기 때문에 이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라고 조롱했습니다. 한국 뉴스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의 피의자 이모 씨가 임성근 전 해병대 일사단장의 구명을 위해 브이아이피에게 얘기를 하겠다는 음성 녹취가 공개되면서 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채 해병 순직 사건 이후 임성근 해병대 전 일사단장에 대한 구명 로비가 있었다는 의혹을 제기한 제보자가 지난 사일 공수처 조사를 받으며 통화 녹음 파일을 제출했습니다. 한편 이 씨는 자신은 임 전 사단장을 알지 못하며 의도를 갖고 접근한 제보자에게 멋지게 폼 잡으려고 맞장구를 치면서 허세를 부린 거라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실은 대통령 부부는 구명 로비와 전혀 관련이 없다며 근거 없는 주장과 허위사실 유포에 강력히 대응하겠다는 입장을 냈습니다. 의대생들이 수업을 거부한 지 다섯 달째인 가운데 오는 구월 의사국가시험은 예정대로 시행될 전망입니다. 하지만 상당수 의대생들이 시험을 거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삼천 명이 넘는 의대생 가운데 수백 명만이 시험에 응시할 것으로 예상돼 신규 전공의 배출에도 큰 차질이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정부는 의대생들이 복귀만 하면 국시도 추가로 시행할 수 있다고 수습책을 내놓았습니다.
또 정부는 일 학기 내내 수업을 거부한 의대생들의 집단 유급을 막기 위해 가이드라인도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의대 증원과 필수의료 정책 패키지 백지화 등 핵심 요구에 대한 변화가 없는 만큼 의대생들의 복귀 가능성은 높지 않은 상황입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남부 캘리포니아 폭염은 오늘 정점에 이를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엘에이와 오렌지 카운티는 낮 최고 기온은 구십일 도, 밤 최저 기온은 육십육 도 예상됩니다. 밸리와 인랜드 엠파이어 지역 낮 최고 기온은 백이 도, 밤 최저 기온은 육십육 도 전망됩니다. 해안가 지역은 낮 최고 기온 칠십칠 도, 밤 최저 기온 육십오 도 예상됩니다. 산간 지역 낮 최고 기온은 구십 도, 밤 최저 기온은 오십육 도, 사막 지역은 낮 최고 기온은 백십일 도, 밤 최저 기온은 칠십사 도 전망됩니다. 오늘의 뉴스 읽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